네, 감사합니다. 강의 시작할 때 standing ovation 받은 건 처음이에요. 예, 이제 그럼 강의 딱 접고 이제 그 잔디밭에 나가서 토론 뭐 그런 거 했으면 좋겠지만 또 우리 땐 그렇게 했는데 80년대 한번 근데 또 이장로 교장 선생님께서 또 사실 콘텐츠가 <laughs> 있어야지 뭐 토론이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 우리 리더십 학교가 너무 귀하고 또 여러분 이렇게 같은 공간 안에서 정기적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참 복이에요. 나중에 아마 지나면 제 말을 이해하실 거예요. 또 정말 올해 열심히 또 공부하고 토론하고 또 시간 많이 그냥 같이 노세요. 놀고 그래서 동지를 만드세요. 하나님 나라의 동지가 되셔갖고 또 상황에 대해서 귀한 복의 통로가 되어 역할을 하실 거로 믿습니다. 기도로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리더십 학교 또 우리 이정로 교수님과 또 우리 학생 또 교육생도 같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인간을 어떻게 보시고 또 하나님의 북한을 어떻게 보시는가를 국제법의 틀 안에서 저희들이 한번 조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주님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를 할 거예요. 하나는 이제 세계 인권 선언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틀을 갖고 북한 인권을 한번 들여다보기로 하겠습니다. 뭐 북한 인권을 보통 그러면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perspective가 있잖아요. 뭐 정치학적으로 본다면 일단은 남북 통일이 중요하고 또 정상회담도 중요하고 핵 문제를 다뤄야 되고 또 그 가운데서 이제 인권 문제를 볼 수 있겠고, 또 이제 다양한 학문에서는 다양한 이렇게 관점에서 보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는 특히 이제 미국법 국제법을 했기 때문에 국제법, 특히 이제 국제인권법에 대해서 시각으로 북한 인권을 보면 어떨까? 오늘 이제 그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전반전에 우리 특히 이제 첫 번째 강의에서는 그런 국제인권의 틀이 뭔가를 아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 그러면 이제 그거를 좀 같이 나누고 또 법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또 법이 어떻게 집행이 되는 그 뭐 기구도 있고 역할이 뭔가 좀 보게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북한 인권의 좀 특수사항 같은 걸 좀 같이 나누고 또 시간이 허락이 되면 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겠습니다. 근데 막 강의 분위기가 돼갖고 막 노트 필기하는 그런 분위기 되면 안 되는데 사실은 너무 이번 기수는 너무 열공하는 모범생들을 뽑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거의 뭐 이게 뭐.
오해십니다.
자, 그럼 저도 이제 좀 윗도리 벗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나 이거 추추 먹고.
아, 그리고 이제 보너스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우리 모두를 우리가 좋아하는 뭐 톱 5%, 톱 10% 이런 거 있잖아요. 최소한 한 톱 10% 또는 5%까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한번 그냥 여쭤볼게요. 이제 여러 가지 과제물이 나갔는데 지금 그 세계인권선언 지금 다 읽고 온 분 계신가요? 손 들어보세요. 뭐 그것들 <laughs> 가능, 한글본이라도 읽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니, 이렇게 손 이렇게. 그러니까 읽었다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이 grim through가 아니라 한 번 다 읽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그럼 최소한 이제 왜 이런 얘기를 제가 드리냐면은, 이제 보통 인권을 나눌 때 가장 기본 문서가 세계인권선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그거에 대한 해석서도 많이 있고 교과서도 많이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건 그냥 그 세계인권선언을 읽으면 돼요. 예. 근데 이제 많은 경우에 그 전문가들도 또는 뭐 이런 그런 분들이 이제 기본 document를 이제 읽지 않죠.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세계인권선언, 북한인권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요 정도 읽을 시간이 있어야 좀 자격이 된다. 나머지는 그냥 wordplay예요. 그냥 자기 얘기하고 감정 얘기하고 뭐 너도 옳고 나도 옳고 그런 것 같다. 그건 이제 나중에 탈 수 있으니까 너무 시간이 귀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거 자기 세계인권선언 다 꺼내세요. 보통 이제 여러 그 학문의 방법이 있는데 저희 옛날 가장 클래시컬한 방법은 읽고 쓰는 겁니다. 우리 때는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어떤지. 요즘은 그냥 착착착 이렇게 동영상 강의도 그렇게 하시죠. 요점 정리하고. 자, 뭐 기본적으로 특별한 건 아니고 세계인권선언이 한 30개 정도 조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읽고, 그리고 그 틀을 갖고 지금 이제 자격이 되니까 그 이제 어떤 스탠다드고 법이 있고 북한 인권이 어떻게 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전문 preamble도 있는데 preamble은 생략을 하고 시간 관계상 그 article 1서부터 영어로 읽겠습니다. 자, 우리 김기섭 교육생 Article 1 어디 계세요? 김기섭.
예? 김기석 교육생? 아, 오늘 못 왔어요? 예, 김동진 후보생?
네.
예, 축하합니다. 이게 이제, 왜냐면 이제 또 <laughs> 힘들게 포항에서 왔는데 문화적 체험 좀 해야죠.
다행이다 그래도. 동진이 됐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좋아하는 그 마이크 샌더스 교수님이 하는 그 Socratic method 그런 거를 좀 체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앉는 게 전혀 구애 없이, 예, 뭐 앞에 앉아도 되고 뒤에도 앉아도 되고 randomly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article 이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왜 세계인권선언을 지금 나누겠느냐. 영어로 이거를 익숙해지면 이 단어만 알면은 최소한 타임즈나 뉴욕 타임스, 월스트리트저널 기본 세계 이슈의 3분의 1을 그냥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 단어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시험 공부나 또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은 키워드예요. 전문가라는 게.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몇 개만 익숙해지더라도 오늘 여러분들이 참 남는 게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Article 1 읽어주세요.
Article.
예.
All human beings are born free and equal in dignity and rights. They are endowed with reason and conscience and should act towards one another in a spirit of brotherhood.
거의 이제 원어민 발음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자, 그럼 여기서 가장 핵심 단어가 뭐예요?
외국인.
Free.
예?
Free and equal.
아, free and equal. 맞습니다. 예, free and equal. 이거 근데 그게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free and equal인데, 우리 모두가 평등하고 자유가 있는데, 근데 그게, 그래서, 근데 그런 권리가 어떻게 나오나요? 예, 이게 뭐냐면 문장에 쓴 거 핵심 단어가, 핵심 그 코드가 있고 단어가 있습니다. 이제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놀라울 정도로 세계인권선언을 보면은 기독교적인 이제 그런 단어라든지 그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endow예요, endowed. 그렇죠? 우리가 이걸 얻어야 된다, 노력해서 쟁취해야 된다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Endowed는 보통 endowment라 그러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재단, 뭐 이렇게 돈이 있고 무슨 권한 같은 걸 그냥 받는 거예요. 무슨 아시겠죠? 자, 이게 어떻게 된다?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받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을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에 들어가서 쟁취를 하고 그걸 얻는 게 아니라 이걸 뭐다? We are endowed with 이런 free and equal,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받는다. 그 이제 한국말 번역하면 이제 천부적인 거죠. 이게 받는데 그러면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럼 누가 주는 거예요?
인간이 서로 주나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면 이런 거 주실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오히려 세계 인권이라든지 인권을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그런 성경을 이해하고 알고 있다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되는 이 순간입니다. 이거를 딱 생략을 하고 endow를 막 설명을 하려고 해보세요. 뭐 자연적으로 해서 우리가 이걸 받았다. 근데 뭐 우리 유전으로 해서 이렇게 진화가 됐는데 이거 받고 뭐 이게 혼란스럽고 설명이 안 돼요, 솔직히. 최재철 교수님 이 설명이 힘들 겁니다. 그 진화과학 그런 거 하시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인권 쪽으로 이렇게 봤을 때 특히 그 서양의 문서는 가장 핵심적인 문서들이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기본적인 인권적인 권리를 우리가 부여받았다. Endowed입니다. 자, Article 2. 김민경 학생.
잘 되는 게.
아, 뭐 고졸이 그리고 오늘 또 인사하셨어요. 네, 죄송해요. 이렇게 좀 조용히 토요일 아침에 보내야 되는데.
그다음
네. 자, Article 2.
Everyone is entitled to all the rights and freedoms set forth in this declaration, without distinction of any kind such as race, color, sex, language, religion, and political or other opinion, national or social origin, property, birth, or other status. Furthermore, no distinction shall be made on the basis of the political, jurisdictional, or international status of the country or territory to which a person belongs, whether it be independent, trust, non-self-governing, or under any other limitation of sovereignty.
예, 아주 좋습니다. British accent, 영국어, 미국어, 뭐 여러 가지. 아마 이 중에서 또 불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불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솔직히. 창피한 게 아니니까. 오, 그러면 article 이제, 원래는 이게 불어라면 정말 있어 보여요. 사실 인권 하려면은, 유엔 가려면은 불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그냥 <laughs> 평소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은사들이 드러나는. 예. 자, 우리 예, 김민경, 우리 김민경 그 교육생은 여기서 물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사실 unfair해요. 왜냐면 각 학문마다 중요한 단어가 다르겠죠. 그렇죠? 이제 우리 특히 이제 제가 오늘은 같이 인도를 하니까 예, 우리 please tell us what is the key word within this article 2.
No distinction.
No distinction.
예, 그것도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예, 또 다른 분들 괜찮아요. 예. 이게 뭐냐면 재밌는 게 이걸 영어를 잘한다고 이런 거 아닌 게 아니에요.
Entitled.
무슨 아시겠죠? 한국말을 잘한다고 막 이런 기본적인 컨셉을 아는 게 이게 또 외국어를 아는 거예요. 영어를 배우고 또 인권 용어를 얻어가면서 이제 그게 이제 키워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은 뭐다? Zero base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Entitled.
자, 맞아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중요한 게 distinction, 이제 discrimination 이슈거든요. 요즘에 이제 차별을 안 한다 어떤 건데, 물론 여기에 이제 인종, 뭐 성별, 뭐 쭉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나중에 이제 난민이라든지 차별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구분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국가인권위원회 법을 보면 한 차별의 구분이 한 19개 정도 돼요. 예. 그렇지만 여기서 사실은 중요한 게 뭐냐면 뭐다? Everyone 그리고 우리 전솔지 이러면 벌써 이제 딱 우리가 봤을 때는 capacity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공이 뭐예요? 전솔지 우리 학생.
통번역. 아, 전 통번역.
근데 딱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법학이라든지 그 인권적인 aptitude가 가장 강한 사람이에요.
제가 인권 통역을
Excuse me. 아니, 그러니까 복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awareness가 있냐, 단어에 대한. 다 인권 통역, 통역 중에서도 인권을 통역을 해보니까 이런 거죠. 이거 복이에요. 다양하게 접할 수 있으니까. 그게 또 통번역의 매력이에요. 그렇죠? 예. 자, entitlement가 뭐예요? 여러분 여기에 있을 entitlement가 있습니까? 모든 학생으로서 리더십 학교에? 없잖아요. 여러분 다 apply 해야 되고 이게 여기 오는 거는 하나의 privilege고 하나의 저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right도 아니에요. entitlement도 아니고 사실은 그냥 privilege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끝나고 뭐 상당한 좋은 시간을 가졌지만 우리가 이제 서로 이제 다음 주 오지 마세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아니야, 내가 권리 침해야, 그렇게 딱 소송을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나요? 뭐 할 수는 있겠죠. 뭐 그렇지만 실제적인 그런 standing이 없다 그래요. 우리 저거에서는. 그런 기본적인 권리가 없는 거죠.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하나, 여러분들은 뭐 우리나라의 초등학교를 우리나라에 태어났으면 갈 수가 있죠. 그럼 뭐 entitlement까지 모르겠지만 right는 있겠죠. 그렇죠? Entitlement는 그보다 더 강한 권리예요. 그렇죠? 그게 뭐냐면은 이건 상당히 아까 endowed, 뭐 entitled 이건 아주 엄청난 단어들입니다. 그렇죠?